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보내주신 자료들 보면서 보금자리론의 특정 조건들 좀 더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특히 집 사고라서 꼭 이사를 가야 하는지 이 전입 요건 있잖아요. 그거랑 또 세입자 보증금 돌려줄 때 이 대출을 쓸 수 있는지 여기에 좀 집중해 볼까 해요. 아, 그리고 최근에 수도권 규제 바뀐 내용도 있다고 하니 잘 들어보시면 도움되실 겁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 보금자리론 이용하실 때 그 꼭 알아야 할 핵심 조건들, 이걸 좀 명확히 짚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또 시점별로 규정이 달라지고 예외 같은 것도 있어서요. 잘 이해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
맞아요. 그럼 제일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 그 전입 의무, 이거부터 좀 자세히 풀어볼까요? 2025년 6월 28일, 이 날짜 이후 매매계약건부터 뭔가 달라진다고 들었는데요. 이게 수도권에만 해당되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 그 날짜 이후에 수도권이나 뭐 규제 지역 내 주택 구입 목적으로 보금자리론을 받으셨다. 그러면 대출 실행일로부터 6개월 안에요. 그 집으로 전입을 하셔야 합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일단 전입하고 나면 그 뒤로 계속 살아야 한다. 이런 거주 유지 조건은 없어졌어요. 네, 그냥 6개월 안에 전입했다는 것만 증빙하면 되는 거죠.
하하.
다만 이제 수도권 외의 지방 지역은 이 규정이 적용 안 되고요. 만약에 6개월 안에 이 전입 증빙 서류를 못 내시면 빌린 돈을 바로 갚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. 이걸 기한이익 상실이라고 하죠.
와, 6개월 안에 전입만 하면 끝이군요. 그 유지 조건이 없어졌다는 게 크네요. 예전에는 뭐 1년은 살아야 한다 이런 얘기 들었던 것 같은데.
아, 네, 맞아요. 훨씬 엄격했죠. 그게 이제 2020년 7월 1일부터 2022년 9월 14일 요 사이에 신청하셨던 분들. 그때는 대출받고 3개월 안에 전입해야 했고요. 거기다가 전입일로부터 1년 동안은 실거주, 그러니까 전입 유지를 했어야 했어요.
3개월에 1년 유지까지?
네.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어기면 뭐 대출금 상환 요구를 받거나 아니면 앞으로 3년간 보금자리론 이용 못하게 되는 그런 불이익이 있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럼 그 예전 규정 있잖아요. 1년 실거주 유지. 혹시 그때는 피치 못할 사정이 있으면 좀 봐주거나 그런 건 없었나요? 예를 들어 뭐 갑자기 회사가 지방으로 이전한다거나.
아, 네, 중요한 질문인데요. 그 과과 시기, 그러니까 2020년 7월 1일부터 2022년 9월 14일 신청권 말씀하시는 거죠. 그때 그 1년 실거주 유지 요건에는 예외가 있긴 했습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뭐 근무지가 바뀐다거나 아니면 생원 문제, 질병 치료, 애들 학교 문제 이런 타당한 사유가 있고 그걸 증빙할 수 있으면 1년 못 채워도 괜찮았어요.
아, 유지 요건은 예외가 있었군요.
네. 근데 처음 3개월 안에 전입하는 것 자체는 예외가 없었습니다. 일단 들어가긴 해야 했던 거죠.
지금 그러니까 2025년 6월 28일 이후 수도권 조건은 어차피 1년 유지 조건 자체가 사라졌으니까 뭐 이런 예외를 따질 필요가 없어진 셈이죠. 최초 6개월 내 전입은 꼭 해야 하고요.
아하, 그렇군요. 전입 요건은 시기별로 차이가 꽤 크네요. 그럼 이번엔 좀 다른 경우인데요. 이미 집은 있는데 기존 세입자 내보내면서 보증금을 돌려줘야 할 때, 이때도 보금자리론을 쓸 수 있나요?
네, 그것도 가능합니다. 임차보증금 반환 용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조건은 그 주택 소유권 이전 등기일로부터 3개월이 지나고 30년 이내인 경우에 가능하고요. 다만 대출 실행일에 현재 살고 있는 세입자가 꼭 퇴거를 해야 하고 이걸 증명하는 서류들, 뭐 등본이나 전입세대 열람 내역 같은 거요. 이걸 내셔야 합니다. 아, 그리고 대출 신청은 자금이 필요한 날짜보다 최소 한 30일 전에는 미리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.
오, 그런 용도로도 쓸 수 있군요. 그럼 이때도 뭐 한도 같은 게 있겠죠? 얼마나 빌릴 수 있는 건가요?
네, 당연히 제한이 있습니다. 대출 한도는 기본적으로 최대 3억 6천만 원이고요. 만약 다자녀 가구시다 그러면 4억 원까지 가능해요. 그런데 중요한 건 실제로 돌려줘야 할 임차보증금 잔액, 그 금액을 넘어서 빌릴 수는 없습니다.
아, 보증금 액수만큼만.
네, 그리고 LTV, 주택담보대출 비율은 아파트는 70%, 그 외 주택은 65% 이내여야 하고요. 혹시 투기지역 같은 규제 지역이면 여기서 10%포인트 정도 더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임대차 계약서 사본 같은 서류도 필요하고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정리해보면 최근 수도권 보금자리론은 6개월 안에 전입만 하면 되고 그 1년 거주 유지 부담은 사라졌다. 이게 큰 변화고 하지만 과거에는 훨씬 조건이 까다로웠다는 점 기억해야겠네요.
그렇죠.
그리고 세입자 보증금 돌려주는 용도로도 활용 가능한데 시기랑 서류 준비가 중요하다. 이 말씀이시군요.
네, 맞습니다. 결국 핵심은 이 대출 조건이라는 게 딱 고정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알아보시는 시점에 정확한 규정을 확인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. 특히 아까 말씀드린 최초 전입하고 거주 유지는 다른 요건일 수 있다는 거, 이걸 명확히 구분하셔야 혼란이 없으실 겁니다. 이걸 뭐 조금 더 넓게 보면 이런 변화들이 결국 주택정책이라는 게 시장 상황이나 정부 방침에 따라 계속 바뀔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
그러네요. 듣다 보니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. 그 예전 규정처럼 뭐 직장이나 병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사해야 할 때 증빙 서류가 필요했다고 하셨잖아요. 이걸 생각해보면 평소에 뭐 직장 이동 관련 서류나 아니면 학업, 건강 관련 기록 같은 걸 그냥 버리지 않고 잘 모아두는 습관, 이런 게 나중에 이런 대출 조건 같은 거 알아볼 때 예상치 못한 순간에 되게 중요해질 수도 있겠다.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